이번 시간에는 끈 로프를 고리만든후 한매듭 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접어서 감습니다. 끝꼬리를 접어서 고리 속으로 넣어줍니다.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푸는 방법은 간단하죠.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끝가닥 로프죠. 짧은 로프를 접습니다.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위에서 감아옵니다. 탄탄하게 감아야 합니다. 엉성하게 감으면, 감게 되면 풀리게 됩니다. 탄탄하게 감은 상태에서 끈 로프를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서 조절을 해주면 되겠죠. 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끝가닥을 힘차게 당겨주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로프를 위로 겹쳤습니다. 여기서 감아줍니다. 탄탄하게 감아야 합니다. 풀려나지 않도록 탄탄하게 감은 후 끈 로프를 접어서 고리 속으로 넣어줍니다. 당겨주면 되겠죠. 응? 올가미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